26. 예절 지키기. 예절이란 무엇일까요? 예절이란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기본적 행동의 기준으로 올바른 마음가짐과 태도, 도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사람과 사람과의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서로 규칙을 만들고 그 약속을 일상생활 속에서 잘 지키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예절을 배우세요. 예절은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한 노력이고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게 해주고 신뢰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어 사회 질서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존중하게 되어 갈등과 싸움을 줄일 수 있어요. 자신을 조절하고 관리하는 능력은 물론 대인관계를 원만하게 할 수 있어요. 바른 인성을 기르는 데 밑받침이 되고 삶의 질을 향상시켜 주어요. 예절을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예절은 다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데 필요한 삶의 지혜입니다. 타인에 대한 존중과 사랑으로 바르고 참된 예절을 키울 수 있도록 작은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도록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존중하고 정중한 태도로 대할 수 있도록 해요. 식사 예절, 인사 예절 등 배운 것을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해요. 자신을 둘러싼 가족, 이웃, 사회, 세계 등에 관심을 갖도록 해요.